엘살바도르의 명예영사입니다. 어, 깊은 인연을 맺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엘살바도르가 우리 대한민국이 육이오 어, 사변이 끝난 뒤에 물자를 많이 도와줬다는 음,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기에 가서 많은 일을 하고 많은 문화를 어, 교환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부산, 제가 여러분께 하나 물어볼게요. 세계에서 하나뿐인 성지가 어딘지 아시나요? 예, 세계에서 하나뿐인 성지가 대한민국 부산 유엔묘지입니다. 거기에 평화 기념관을 또 만들었습니다. 초대 아마 관장님이 여기 오셨을 겁니다. 전혜숙 관장님 어디 계십니까? 아, 잠깐 일어서서 인사 좀 하시죠. 예, 축하드립니다. 김정훈 국회의원님, 저는 정치를 전혀 모릅니다. 김정훈 씨도 저는 몰랐습니다. 평화기념관을 만들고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훌륭한 분이 대한민국 부산 남천동에 산다는 것도 축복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날 그랬죠. 이렇게 좋은 기념관을 만들었는데 내가 육이오 참전국 어, 작사를 해서 전 세계에 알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어, 사람이 되겠다고 약속을 하고 이 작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작사곡을 여러분과 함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화면 좀 부탁합니다. 잠깐요. 잘 보이시나요? 시작! 캐나다, 미국, 콜롬비아, 뉴질랜드, 호주, 필리핀, 터키, 그리스, 영국, 네덜란드, 벨기에, 룩셈부르크, 프랑스, 에티오피아, 남아공, 노르웨이, 스웨덴, 덴마크, 이탈리아, 인도, 독일. 여러분, 독일이 나온 게 좀 뭐하죠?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삼 일 날 독일이 육십 년 만에 등재가 됐습니다. 독일이 무난히 내가 너희를 얼마나 의료 지원으로 도와주는데 왜 우리를 여기 등재시키지 않느냐 해서 육십 년을 기다렸다가 이번에 등재가 됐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제가 열심히 지금 이 노래를 전 세계에 보급을 하고, 왜 제가 이 모차르트 변주곡을 했냐면 저기에 나와있죠. 아, 위에 나와있네요. 모차르트 변주곡에 도용복 작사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가서 일일이 이 곡을 가르칠 수가 없어서 우리 평소에 전 세계가 잘 부르는 이 Twinkle Twinkle Little Star로 이 노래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은 일 절, 이 절을 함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 오늘 요, 요 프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캐나다, 미국, 콜롬비아, 뉴질랜드, 호주, 필리핀, 태국, 터키, 그리스, 영국, 네덜란드, 벨기에, 룩셈부르크, 프랑스, 에티오피아, 남아공, 노르웨이, 스웨덴, 덴마크, 이탈리아, 인도, 이 절! 캐나다, 미국, 콜롬비아, 뉴질랜드, 오스트랄리아, 필리핀, 태국, 터키, 그리스, 잉글랜드, 네덜란드, 벨기에, 룩셈부르크, 프랑스, 에티오피아, 사우스 아프리카, 노르웨이, 스웨덴, 덴마크, 이탈리아, 인도, 독일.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 노래를, 어, 요즘 전, 전국을 다니면서 유치원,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근데 육이오 노래를 다 잊고 있는 거예요. 육이오 참전 노래를. 너무 가슴이 아파서 제가 열심히, 열심히 가르치려고 지난 칠월 칠일 날 제 가족음악회 때도, 어, 이 노래를 했습니다. 그때 아마 오신 분 계실 겁니다. 아, 제가 다니면서 마음 아픈 것은, 어, 이십이 개국의 청년들의 피가, 아, 있어서 지금 저희들이 좀, 어, 이렇게 존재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보다는 더 어려운 나라들이 너무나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슴 아프지만 아, 다니면서 제 나름대로 제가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나름대로 봉사를 하고 와서 어, 작년입니다. 조선일보사에서 대한민국 봉사상을 하나 받게 되었습니다. 감사한 일이죠. 아, 감사합니다. 예. 예.